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구 장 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이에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말씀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변화산 사건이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따로 높은 산에 가셨는데 그곳에서 놀라운 모습으로 몸이 변화가 되셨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본 제자들도 있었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오늘 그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그 산에 가셔서 예수님이 변화가 일어나시고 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시는 이 모습을 보여주신 그 이유가 무엇일까? 예수님께서 왜 이러한 변화산 사건에 그러한 이 능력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는가? 오늘 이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아멘. 예. 엿새 후라고 이렇게 날짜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가 그 전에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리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물으셨을 때 베드로가 고백했죠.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고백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 자신이 이제 고난을 당하고 죽음을 맞이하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즉 예수님이 당하실 그 고통과 수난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될 것이라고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 자신을, 예수님을 따라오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된다라고 가르쳐 주셨죠. 바로 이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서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수난에 대해서 처음 말씀하신 그 사건이 지나고 엿새 후라고 하는 정확한 날짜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변화산에서 변화되신 이, 이 모습은 어떤 제자들에 의해서 꾸며진 사건이 아닌 정말로 실제로 예수님께서 일어났었던 그 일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는 기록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의 그 곁에 있는 열두 제자들 중에서 특별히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따로 가셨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죠. 그런데 이 세 명의 제자는 예수님이 이렇게 특별한 순간에 늘 곁에 계시, 같이 있었던 그런 제자들입니다. 첫 번째가 그 야이로, 회당장 야이로의 죽은 딸을 살리러 가셨을 때 그 집에 들어갈 때 이 세 명의 제자와 야이로와 그 야이로의 부인 요렇게만 데리고 들어가셔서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변화산에 가실 때 이 세 명의 제자들만 데리고 예수님이 그 산에 올라가셨죠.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바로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도 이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또 더 나아가셔서 곁에 두시고 예수님이 기도하셨던 바로 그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열두 명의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이 세 명의 제자들은 특별히 예수님이 곁에 두시고 특별히 예수님께서 더 애정을 갖고 많은 것을 가르쳐 주셨던 그러한 제자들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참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저도 이 예수님의 이 곁에서 특별히 예수님이 두셨던 세 제자처럼 예수님이 정말 큰 은혜, 특별한 은혜를 참 주시기를 소망을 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에게도 정말 이러한 마음을, 소망을 가지고 주님 곁에 가까이 붙어 있고 또 주님이 여러분을 그렇게 가까이 큰 은혜를 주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높은 산에 가셨습니다. 이 산의 위치가 정확한 어디 위치를 말하는지는 사실 아, 의견이 분분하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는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곳에 가셨는데 예수님께서 변형이 일어나셨다. 변화가 되셨다. 그렇게 말씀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변화가 일어나셔서 어떠한 일이 있었느냐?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변형이 되셨는데 이 변형이 되시고 나니까 빛이 나신 거예요. 예수님에게서. 예수님에게서 몸에서 빛이 나는데 이 예수님이 입고 계신 옷이 이 마가복음의 기록에 의하면 이 세상에서 빨래하는 사람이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정도로 하얀 빛이 예수님에게서 났다. 그렇게 지금 예수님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예수님의 옷이 빛났다는 것은 이 변형되신 예수님의 몸에서 빛이 나서 그 빛이 이 옷까지도 그냥 전부 다 빛을 발하게 할 정도의 그러한 환한 빛이 예수님에게 지금 뿜어져 나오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몸에서 빛이 난 사람이 한 명이 있었습니다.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가 예, 시내산, 저, 시내산에서 이제 하나님께 율법을 받으러 올라갑니다. 두 번째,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금송아지를 만들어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그 두 율법의 돌판이 깨져버렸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다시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으로부터 그 다시금 율법을 받아가지고 돌판을 새로 만들어가지고 가지고 내려왔는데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모세의 얼굴에서 빛이 났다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백성들이 모세를 바라보기를 두려워했습니다. 모세의 얼굴에서 빛이 나니까. 그래서 모세가 성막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하고 이렇게 섬기며 하나님과 대화를 나눌 때는 수건을 벗은 채 들어갔지만 하나님에게서 나와서 백성들을 만날 때는 얼굴을 수건으로 가렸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 하나님의 영광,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니까 그 하나님의 영광에 의해서 잠시 그의 얼굴이 빛을 뿜었을 뿐입니다. 이것은 모세 스스로의 몸에서 빛이 난 것은 아니죠. 하나님의 영광이 워낙 강렬하고 빛이 나니까 그 빛에 의해서 모세는 잠시 그 빛이 빛났을 뿐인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여름철에 이 바닷가나 수영장 같은 데서 그 뜨거운 태양 아래서 뭐 수영을 한다거나 이렇게 선태, 태닝을 하면은 얼굴이 막 벌겋게 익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여름철에 햇빛에 탄다고 표현을 하죠. 얼굴이 뻘겋게 탑니다. 마치 그 강렬한 태양빛에 우리의 피부가 이렇게 타버리듯이 모세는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에 의해서 잠시 빛날 뿐인 겁니다. 그 여름에 햇빛에 타면은 뭐 오일을 붙이거나 감자를 붙이거나 좀 안정을 취하고 며칠이 지나면 그것은 다시 사그라들고 우리의 제대로 된 피부 색깔로 돌아오듯이 모세 역시 일시적인 하나님의 영광에 의해서 빛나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 이 산에서 변화되셔서 예수님의 옷에서까지 빛이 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빛 되신 그분 자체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빛에 반사돼서 빛나는 분이 아닌 바로 그 빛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 바로 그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그분이시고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성자 예수 그리스도이시기에 예수님의 몸에서 빛이 뿜어져 나왔던 겁니다. 바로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나셔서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구원 사역을 위하여 하고 계시지만 예수님 당신 자체가 도대체 어떤 분이신지를 오늘 그 산에서 이 세 명의 제자들에게 변화되셔서 예수님의 본성을 드러내어 보여주신 사건이 바로 이 오늘 사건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몸에서 빛이 나고 옷에서도 빛이 나는데 그 예수님의 몸의 빛이 옷을 뚫고 그래서 옷까지 빛이 날 정도의 그 모습으로 변화가 되셨는데 거기에 또 두 사람이 함께 등장을 하게 됩니다. 바로 모세와 엘리야입니다. 이 모세와 엘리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구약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모세는 율법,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지키고 있는 그 모세 오경의 율법을 받은, 율법을 기록한 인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율법을 대표하는 인물이 바로 모세입니다. 그리고 엘리야라고 하는 이 인물은 바로 구약시대의 선지자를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와 엘리야가 지금 예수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며 등장했다라는 것은 구약의 대표를 하는 인물 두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지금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굉장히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저녁에 바다 위를 걸어 이 제자들이 탄 배를 지나가시려고 했을, 하셨다 했을 때 그때 제가 설교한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이 모세와 엘리야가 하나님께서 지나가시는 모습을 본 유일한 두 사람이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바위 틈에 숨겨두시고 지나가시면서 손을 가리셨을 때 하나님이 그 모세 앞을 지나가셨을 때 모세가 하나님의 등을 보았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이 동굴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바람과 지진과 큰 이 폭풍 속에서 지나가신 다음에 이 엘리야에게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지나가신 것을 이 엘리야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모세는 죽고 난 이후에 그의 무덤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 역시 하나님께서 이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데려가신, 그래서 이 땅에 무덤이 없는 그러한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지금 예수님에게 나타난 것은 구약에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고 기다리고 있는 바로 구약의 율법과 선지자들이 그렇도록 예언을 하고 말했던 바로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이 두 인물을 통해 예수님이 확실하게 보여주고 계시는 사건이다. 우리가 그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두 사람과 함께 대화를 나누시니까 이 제자들이 막 놀라고 횡설수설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오 절 육 절 말씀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아멘. 그러니까 지금 막 예수님의 몸이 변형돼서 빛이 나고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을 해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니까 지금 이 모습을 본 이 세 명의 제자들은 너무 놀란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놀란 환상을 통해 자신들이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를 정도의 횡설수설을 지금 하는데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여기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초막 셋을 집시다. 그래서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이렇게 초막을 짓겠습니다. 막 베드로조차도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지금 말을 못할, 이해를 못할 정도다라고 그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이 지금 이런 상황에서 더 놀라운 사건이 하나 더 벌어집니다. 그게 바로 칠 절 말씀입니다. 자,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아멘. 지금 막 이런 상황에서 지금 베드로도 막 횡설수설하고 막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그곳에 구름이 덮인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갑자기 구름이 덮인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등장을 의미합니다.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제자들이었기에 더 놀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구름이 덮이는 것은 하나님이 직접 그곳에 임재하시는 현상입니다. 왜 그러느냐? 출애굽기에 보면 아까도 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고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광야에서 함께 하실 그 성막을 만드는 방법을 자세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오고 난 이후에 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성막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 그 성막이 다 만들어지고 마지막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아멘. 모세가 성막을 완공했더니 구름이 덮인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해서 모세조차도 그 성막 안에 들어갈 수 없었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구름이 임재하고 구름이 덮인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사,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바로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국가가 만들어지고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을 통해서 성막이 아닌 이제 성전이 건축되게 됩니다. 바로 이 솔로몬이 하나님의 그 성전을 건축하고 완성하고 난 이후에 똑같은 일이 반복이 됩니다. 열왕기상 팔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솔로몬이 하나님의 그 성전을 건축하고 완성하고 난 이후에 똑같은 일이 벌어진 겁니다.
구름이 그 성전에 충만하게 덮이면서 그 성전에서 일하고 섬기는 제사장이 들어갈 수 없고 일을 할 수 없었을 정도였다는 거예요. 바로 그 구름이 충만하게 덮인 것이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그러니까 이 사건들을, 구약의 사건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름이 덮인다는 것은 두려운 일이고 하나님이 지금 그곳에 임재한다는 사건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변화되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난 것만으로도 그들에게는 놀라운 일인데 그곳에 구름이 덮이며 하나님이 임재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구름 속에서 음성이 들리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laughs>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직접 음성으로 말씀하신 것이 복음서에 두 번 나옵니다. 바로 첫 번째 마가복음 일 장에 예수님이 세례받고 올라오실 때 하나님께서 이제 성령 하나님이 비둘기처럼 예수님에게 임재하시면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리고 오늘 두 번째, 하나님께서 구름으로 임재하셔서 구름 가운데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세례 받으시고 나셨을 때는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그런데 오늘 이 변화산에서 하나님이 구름에 이제 임재 가운데 말씀하실 때는 이는, 즉 예수님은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하나님께서 직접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오늘 이 변화산 사건이 왜 일어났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첫 번째 질문을 던지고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 이유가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변화산에서 변형이 되시고 빛이 나시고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을 하고 하나님이 구름으로 충만하게 임재하신 가운데 직접 말씀을 하신 그것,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말씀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 변화산 사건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엿새 전에 무슨 일이 있었다 그랬습니까? 예수님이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어떻게 고난을 당하고 죽음을 맞이하고 삼 일 만에 살아나셔야 할지 그 예수님의 수난에 대해서 처음으로 가르쳐 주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자들에게 있어서 메시아, 지금 이 베드로 생각에 예수님은 분명히 메시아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메시아는 영광, 어떤 힘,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고 그 나라를 회복시킬 영광의 왕, 그러한 존재인데 예수님은 그와 반대로 죽음을 말씀하시고 고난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자들에게 있어서 아직도 이 메시아라고 하는 존재에 대한 혼란이, 혼동이 제자들에게는 있었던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 절 말씀에도 이 변화산 사건 이후에 예수님이 이제 세 명의 제자들과 이제 돌아가시면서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것을 살아날 때까지 이걸 본 걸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라 그러셨어요. 그랬더니 이 제자들이, 자, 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아멘. 제자들은 아직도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이해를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고난을 당하고 죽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메시아는 죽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메시아는 왕이 돼야 될 존재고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해야 될 존재라는 거지, 왜 메시아가 죽는지 그들 마음속에는 아직도 이 의심이 있고 이 불안정한 상태라는 겁니다. 이 모습을 본 상황에서 예수님이 두 번째 죽었다가 살아난 때까지 이 사실 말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니까 도대체 죽었다가 살아나는 게 무슨 말이냐, 제자들은 아직도 이해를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바로 그러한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아직도 그러한 부족한 지혜, 불확실한 믿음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이 예수는 내 아들이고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 제자들을 향해 흔들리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을 믿고 신뢰하고 기다리고 따르라는 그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오늘 예수님은 변화된 모습으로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하여 구약에 약속된 메시아라는 것을 증명하시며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하나님이 친히 예수님을 아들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라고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오늘 변화산의 목적은 믿음이 흔들리고 불확실하고 메시아에 대한 명확한 그러한 아직도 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흔들리지 않도록 그들을 붙잡아 주시기 위하여서 오늘 보여주신 사건이고 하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확실하게 아직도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온전하지 못한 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만을 제대로 믿고 신뢰하고 인내하며 따라 살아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 제자들, 이 세 명의 제자들에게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나님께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을 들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들어야 할 그 말이 예수님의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아닌 사람의 말을 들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너무 분노가 일어나고 화가 나는 사건들이 있습니다. 요즘에 그 넷플릭스라는 그 오티티에서 아주 인기 있는 지금 드라마가 수리남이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부터 지금 뉴스에서 등장했던 것이 바로 그 돌나라 이 집단 공동체에서 아이들이 죽은 그 사건. 거기에 지금 교주 박명호라고 하는 그 교주에 대한 그러한 것들이 뉴스를 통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볼 때마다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왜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사람의 말을 듣고 믿고 그렇게 따르는 무리들이 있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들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믿고 신뢰하고 우리가 순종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말이 아닙니다. 설교를 하고 있는 그 어떤 목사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라고 증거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말을 따르라고 하면 그는 목사가 아닌 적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우리가 이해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자리에 오를 수 없습니다. 이 세상 그 어떤 존재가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목숨을 내어준 그런 존재가 어디 있습니까? 사람은 오직 자기 자신만을 위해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사람일 뿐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며 생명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 메시아이신 줄 믿습니다. 오직 그 예수님만을 신뢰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람의 말을 믿고 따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들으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을 듣고 믿고 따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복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